모습이 지금 오니까 이렇게 정상인데 저기 앉아 있는데 이제 뭐 미스껍구나 어지럽구나 저, 그때 같지는 않은데 <laughs> 총재님 얼굴이 어, 얼굴의 모습이 조그맣게 보이고 눈도 이렇게 다 감으시고.
음, 음, 음. 아. 모 방송이 허경영을 막 음해한다 사고 막 뭘 한다 사니까 걱정이 앞서는 거야. 그게 심리적으로 나타나. 굉장히 그 마음이 맑은 분이야. 어, 저분이 심성이 맑고 아주 깨끗해. 그래서 내가 볼 때 보기 드문 사람이지. 보기 드문 사람인데 그렇게 보이는 것은 지금 또 이제 하나 다른 것은 저분이 어디 가서 나쁜 짓을 할 리가 없는데 전생에 업장이 있었을 거야. 그게 나를 볼 때 두려울 수가 있어요. 자기도 모르는 무의식 중에 그게 녹는 과정이야. 알겠죠? 네. 전생에, 전생에 조상한테 진 뭐가 있어가지고 그것이 이제 뭐 하늘에서 온 이 신에 대해서 탁 쳐다보면은 신인에 대해서 놀랄 수가 있어요. 겁을 낼 수도 있고. 그런 것이 본능적으로 또 나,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 중에 나타날 수가 있어요. 알겠죠? 아, 그렇지 않고 그래서 이런 게 있어. 어, 무학대사하고 이성계하고 대화했죠? 그래서 이성계 보고 무학대사가 어, 오늘은 임금이, 이성계가 무학대사 보고 오늘은 내보고 임금이라 생각하지 말고 그냥 우리 둘이 마음 놓고 내 관상 좀 봐주시오. 그랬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나도 무학대사님에 대해서 대사라고 생각 안 하고 마음 놓고 좀 이야기할게요. 아, 그렇게 하자고. 그러니까 이제 그럼 당신 먼저 해보라고. 서로 아, 당신 먼저 해보라고 <laughs> 하니까 무학대사하고 이성계는 친했거든. 그러니까 이성계가 먼저 말을 꺼내. 나는 무학대사님을 보면 꼭 돼지 같아, 돼지. 무학대사가 살이 좀 찌니까. 그러니까 이제 무학대사가 이성계가 그 말하고 나니까 나는, 나는 말이야, 임금님을 보면 말이야, 꼭 부처님을 보는 것 같다고. 그러니까 무학대사가 뭐라고 답을 했죠? 어. 그러니까 이제 무학대사가 거기서 이성계가 실수한 게, 아니 이거 보세요. 부처님이라니. 아니 오늘은 좀 그런 소리 하지 말고 내 얼굴을 좀, 내가 사람을 많이 죽여가지고 권력을 잡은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부처 같단 말이요. 내가 사람을 죽였다는 거 놀리는 거예요, 그래? 나를 왜 부처님이라고 그래? <laughs> 오늘은 좀 그런 말 하지 말고 마음속에 있는 대로 나를 낮춰도 괜찮으니까 마음대로 좀 불러세요. 그러니까 아니에요. 임금님은 꼭 부처님 같아. 그러니까 아, 도대체 그게 그러지 말라는데 왜 그래요? 하니까 이성계가 무학대사 하는 말이 부처 눈에는 원래 부처만 보이는 거고. <laughs> 돼지 눈에는, 돼지 눈에는 원래 돼지만 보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임금이 이성계가 얼굴이 시뻘개지는 거야. 왜? 아니 그냥 완전히 한 방 먹었잖아. 그죠? 아, 이건 이 무학대사 보고 그렇게 이야기 안 했, 안 했는데도 무학대사가 막 그냥 그걸 알아듣고 그렇게 해버린 거야. 아, 그러니까 무학대사가 이성계가 깜짝 놀란 거예요. 그러니까 마음속에 불안이 있으면 그게 나타나. 알겠죠? 그러니까 마음이 편안하면 허경영을 볼 때 편안해 보여. 편안한데 마음이 우리 허총재님을 어떤 사람들이 막 위해를 하려고 한다. 그러면 저, 저, 저분이 마음이 불안해지는 거야. 어, 그게 염려스러운 거야. 어, 어떤 놈들이 우리 허총재님을 자꾸 괴롭히지. 이래가 그 염려하는 게 마음속에 투영이 돼버려. 그래 나를 쳐다보면 그게 섞여서 보여. 음, 그 마치 저 감옥에 독방에 앉아있는 모습으로 보이는 거야. 그래서 저분이 깜짝 놀라는 거지. 그래, 안 그래요? 그러니까 예, 나는 사람들이 그런 마음이 있지만 나는 일반 사람이 아니라는 거. 나는 하늘에서 와 있으니까. 감옥을 갔는데도 노래를 일곱 개를 만들었어. Call Me Right Now 해가지고 나와 대히트를 쳐버린 거야. 나와서 그 다음날. 그러니까 전혀 감옥이다 뭐다 이런 것도 없어요. 거기 들어가서 공부를 그 나를 갖다 선거법 위반으로 잡아넣는데 그게 공부가 되는 거지. 그 앉아서 명상하면서 내가 책을 열 권을 썼어. 사람을 안 만나니까. 그거 참 좋잖아. 그래서 그거는 전혀 걱정 안 해도 돼요. 나를 이길 사람은 있을까 없을까? 없어. 아무리 권력이 높은 자고 아무리 뭐 방송국 할아버지가 해도 허경영이 마지막에 가보면 이겨 있어. 예, 알겠죠? 음. 음.